안녕하세요. 가장 앞선 기술을 가장 필요한 영역에 활용하기 위해 활동하는 대화형 AI 기반 마음기록 공간을 만드는 회사 스모어톡입니다. 저희는 정신건강에 민감하지만 쉽게 해결하지 못하는 영미권 아시아인을 대상으로 인공지능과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정리하는 앱 스모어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용자별 대화 데이터를 바탕으로 기억을 달리해 개인화된 대화 경험을 제공하며 하루를 기록하고 싶지만 다소 귀찮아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가장 쉽지만 많은 내용을 담아낼 수 있는 기록 방식을 제시합니다. 저희는 인공지능과의 개인화된 대화 공간을 제시한 이후 관심사 및 고민, 대화 스타일별로 사람을 연결해주며 인공지능이 해결할 수 없는 휴먼 터치의 영역으로도 확장할 예정입니다. 영미권 아시아인을 대상으로 시작하지만 개인용 SNS의 관점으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해결하지 못하는 정신건강 관리를 쉽지만 효과적인 방식으로 고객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